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요게 뭔지 아세요? 제이드 스타금이에요. 이렇게 이뻐져요. 예. 요렇게 잎장에 힘줄이 막 있으면서 요렇게 이뻐져요. 자, 오늘은 제가 제이드 스타 묶음을 두 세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제이드 스타 요게 사이즈가 5.5cm 나오는 아이예요. 층수 좋아요. 요 화분하고 화분 사이에 요렇게 다육이 사이에 뿌리 완벽하고요. 싹 뽑아서 화분 플러스 흙 보내드립니다. 자, 1번 세트예요. 제이드 스타금 하나 들어가고요. 자, 요거는 마리아금입니다. 마리아금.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사이즈 10cm 나오네요. 금 잘 들었어요. 와우, 정말 예쁘게 들었습니다. 예, 1번 세트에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자, 일자가 써져 있는 건 다 1번 세트예요. 자, 요거 다 택배 받으셔야 돼요. 자, 1번 세트에 반치기. 속잎장에는 금이 들어왔네요. 근데 아이고, 반은 무지고 반은 완벽한 금입니다. 사이즈 7.5cm 나와요. 1번. 예, 이쁘죠? 마리아금. 요거는 커팅해서 다른 요런 아이들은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고요. 요런 아이는 또 커팅해서 자구 나오는 그런 재미 한번 해보세요. 자, 1번 마리아금 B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1번. 요거는 마리아 철화금이에요. 마리아 철화금. 사이즈가 6.5cm, 7cm 조금 못 되네요. 그냥 7cm로 가요. 택배 보내는 며칠 사이에 0.5cm 정도 크게. 예, 자, 요렇게 층수 크고요. 네, 대품으로 예, 용 틀듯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1번 세트에 들어가는 마리아 금입니다. 자, 1번 세트에 들어가는 엘콘금. 자, 요거 사이즈 7cm 나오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거 하나 따서 앞집도 주고 뒷집도 주고, 네, 나눔도 하시고 요 아이 하나 쑥 키워보시고, 제가 그래서 요런 아이를 골라드립니다. 자, 1번 세트에 들어가는 아이 엘콘 철화금 하나, 마리아 철화금 하나, 마리아금 쌩얼인데 반치기, 요거는 커팅 연습해 보시라고 하나 드리고, 자, 1번 세트 마리아금 엄청 좋습니다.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금 하나 들어갑니다. 요렇게 해서 얼마냐고요? 6만원입니다. 6만원. 네, 6만원. 자, 1번 세트입니다. 자, 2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자, 2번 세트.
제이드 스타 금 하나. 살짝 옆으로 누웠어요. 예. 근데 금은 잘 들었습니다. 요렇게 하나 가고요. 이거 사이즈 5cm 나오네요. 자, 2번. 요거는 마리아 금이에요. 마리아 금. 자, 사이즈 8cm 나오는 아이 하나 갑니다. 층수 좋고요. 요렇게 1번, 야, 2번 제이드 스타 하나, 마리아 금 하나. 쭉 또 어디로 갈 거예요? 자, 2번. 요거는 마리아 금 반칙인데 B급이에요. 자, 2두입니다. 2두. 사이즈 9cm 나와요. 요렇게 요렇게. 자, 2번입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2번. 어디 갔을까요? 자, 엘콘 철화 하나 갈게요. 자, 7cm 나옵니다. 7cm. 2번. 철화 엮임 보세요. 금도 잘 들었고요. 네, 요렇게 가요. 2번. 네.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지퍼형으로 엮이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엮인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지퍼형으로 이렇게 엮이는 아이. 요런 설명을 저희가 안 드리죠. 파는 게 바빠가지고, 그죠? 자, 9번입니다. 이렇게 철화가 엮이는 게 아니고 요거는 이쪽에서 끝났잖아요, 철화가. 그러면 계속 층이 올라가면서 중간에 동그랗게 돼 있는 상태에서 중간에 이렇게 지퍼형으로 엮이는 아이입니다. 네, 자, 2번이에요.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철화예요. 자, 2번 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리아 금 철화 이렇게 생긴 지퍼형. 그 다음에 2번, 네, 요렇게 B급 아이 2개, 2두짜리 하나. 그 다음에 엘콘 철화금 하나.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금 하나. 그 다음에 2번 마리아 금 하나, 쌩얼 하나. 요렇게 해서 얼마냐고요? 6만원입니다. 6만원. 네, 6만원 가요. 자, 3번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인데요. 아주 큰 아이예요. 예, 층수 좋아요. 커팅해서 자구 받으셔도 돼요. 아니면 밑에를 싹 물기 뽑아서 물기를 뺀 다음에 밑에를 훑어서 잎꽂이 하셔도 돼요. 자, 요거 사이즈가 몇 센치냐면 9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아주 좋은 아이 하나. 그 다음에 마리아 금. 자, 요 옆에 이렇게 반질반질하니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이 반질반질한 아이 7cm 하나. 예, 3번 마리아 금. 그 다음에 요것도 블랑코 금을 커팅을 했어요. 예, 금 잘 들은 아이. 뿌리 났어요. 그대로 심으시면 돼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무지 요렇게 같이 갑니다. 요거 금무지예요. 요렇게.
블랑코금 하나, 제이드 스타금 하나, 마리아 금 하나, 요렇게 해서 3번 세트 얼마냐고요? 6만원입니다. 6만원. 네, 6만원 갑니다. 블랑코도 하나 키워보시고, 마리아 무지금도 하나, 무지 아니네요. 요 금, 아유, 변이가 있네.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 요 제이드 스타는 정말 크게 멋지게 화분에다가 심어서 물들이면 정말 예쁘고요. 이게 약간 제이드 스타의 특징이 잎장에 이렇게, 예, 반질반질, 아니 도돌도돌도돌하게 이렇게 몬스터식으로 돌기가 나오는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멋집니다. 대품으로 키워놓으면 정말 멋져요. 그리고 요 제이드 스타는 국민이 키우시는 키핑다이에서 키우니까 더 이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금을 떠나서 이 돌기가 도돌도돌한 돌기가 더 멋지게 보여요. 자, 3번 마리아. 예, 요거는 대품으로 이렇게 생얼로 한번 키워보시라고. 자, 요렇게 3번 얼마냐고요? 6만원입니다. 4번 갈까요? 요거는 콩마리아 금입니다. 콩마리아 금. 자, 여기 하나 따도 되고, 여기 하나 따도 되고, 여기 하나 더 따도 되고. 아니면요, 아유, 나는 뭐 번식이나 이런 거 어렵다. 그냥 크게 그냥 나만의 행복을 느끼겠다, 힐링하겠다라고 하면 대품으로 키워보세요. 제가 김천에 콩마리아 금 만드신 사장님이 아마 제가 영상에도 몇 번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카드 다육이라고 있습니다. 김천에 카드 다육에 가시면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에 금을 할 때 갔을 때 정말 콩마리아가 환장하게 예뻤어요. 근데 사장님이 조금 조만조만조만하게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니라 정말 대품으로 웅장하게 만들어 놓은 게 금이 히트하면서 이 콩마리아가 히트하면서 우리 사장님이 그거를 다 쪼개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중에 그 큰 걸 못 봤어요. 아쉽더라고요. 사진으로만 남겼습니다. 그래서 대품으로 키워서 소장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콩마리아 정말 매력이 있고요. 또 꽃눈도 매력이 있고요. 눈꽃도 매력이 있습니다. 자, 콩마리아 금 사이즈 7cm 나오는 아이 하나 가요. 그 다음에 마리아 철화 살짝 엮이고 지퍼형으로 엮이고 있는 아이. 자, 6.5cm 나오는 아이 하나 갑니다.
그 다음에 자, 엘콘. 요거는 제가 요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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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분리되는 거 나중에 커팅해서 요렇게 3개 만드셔 가지고요. 요거는 동서도 주고, 예, 언니도 주고, 형부도 좋아하면 주고 하시라고 요렇게 세 등분으로 나눠진 아이를 하나, 예, 제가 찾아봤습니다. 요렇게 해서 얼마냐고요? 네, 12만원입니다. 12만원. 자, 4번 세트 엘콩 금 철하고요. 송잎장에 금 잘 나오고 있죠. 자, 여기도 이렇게 세 등분으로 돼 있고요. 사이즈는 8cm, 뭐 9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리아 철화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콩마리아 금. 네, 이렇게 갑니다. 네, 4번 콩마리아 철화금. 요렇게 해서 얼마냐고요? 12만원 갑니다. 12만원. 네. 자, 5번 세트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머리가 복잡해요. <laughs> 아주 머리가 복잡합니다. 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5번 세트 마지막입니다. 자, 요거는 마리아 금이에요. 마리아 금. 자, 6cm 나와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마리아 금 철화 반띵입니다. 반띵이. 예, 요렇게 생겼어요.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얼굴이 양쪽으로 쫙 생기는 반띵이. 딱 떠서 요 아이 삐져나오고 요 아이 얼굴 생겨지고 요 아이 얼굴 생겨지면 따내고 포 뜨면 될 것 같아요. 반띵이에요, 반띵이. 자, 5번 마리아 금. 이렇게 잘생긴 아이. 자, 9cm 나오는 아이. 금 잘 들었고요. 요것도 대품으로 멋지게 한번 키워보세요. 커팅. 우리 같은 사람이야 막 번식을 해야 되니까 커팅하죠. 일반 매니아분들은 그냥 하나, 마리아 금도요. 요렇게 금이 나오는 아이가 있고요. 또 요렇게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또 요렇게 나오는 아이도 있어요. 정말 멋지죠, 이거. 아유, 이거는 못 팔아요. 네, 아우, 예쁘죠. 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5번 요거는 마리아 금입니다. 금 잘 들었어요. 약간 초록이 더 강해 보이서 그러는데 요건 성장하는 중이라서. 자, 8cm 나와요. 금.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요것도 조금 특이한 금. 자, 요건 7cm 나와요. 네, 요렇게 해서 5만원입니다. 아니, 6만원입니다. 죄송합니다. 6만원입니다. 5번 6만원.
5번 마리아 금철화. 마리아 금철화인데 대품이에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B급. 네, B급 하나 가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 금 작은 거. 요렇게 작은 것도 또 키워서 크게 키우는 재미. 네, 요런 거는 더 키워서 정말 웅장하게 키워서 보는 재미. 반띵이는 또 반띵이대로 커팅하고 연습하는 용. 또 요렇게 작은 아이는 내가 얼마나 잘 키우는지 영양제 주고 사랑 주고 또 키워보는 재미. 또 요런 아이는 조금 특이하게 나오니까 아이고 요런 거는 어떻게 나올까 요렇게 호기심에 키워보는 거. 요렇게 해서 5종 5세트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제가 오전 영상은 될 수 있으면 요렇게 세트 작업이나 또 전부 다 택배입니다. 이거는 재테크 제가 못 해드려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전부 다 재테크를 해드릴 거고요. 택배 받으셔서 예쁘게 키우셔가지고 저희 밴드에 올려주시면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항상 말일날 저희 출석부 하시는 분 있죠. 사진 많이 올려주시는 분, 또 출석하시는 분에 한해서 밴드에서 선물을 지급을 하겠습니다. 많이요. 좋은 거요. 은지 엄마가 또 쏜다면 확실하게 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은지 엄마 또 한 번 부탁드립니다. 7,000 가입자 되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저녁 영상에서 다시 재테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